오늘은 가발 하울을 할 거야.
그런 거 같더라고. 나한테도 익숙한 회사 박스들이 막 쌓여있길래 이제 나도 눈치가 좀 생겼어.
이 지금 쓰고 있는 요 가발도 지난 브이로그에서 여러분들께 오빠가 풍선껌이라고 얘기했던 그 가발인데, 요즘에 제가 그 가발 퀄리티들이 되게 좋게 쇼핑몰에서 많이 나오더라고요.
음,
그래가지고 가발 모으는 재미에 빠져가지고 가발을 이렇게 또 대량 구매를 했어요. 제 돈 주고 구입한 거예요. 이거를 오늘 언박싱을 하고 직접 착용을 해보고 첫인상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장 먼저 여기 있는 요거를 해볼까?
어, 그러세요.
리네아 스토리에서 구입을 한 가발이에요. 리네아 스토리아에서는 예전에 구입했었는데 내가 3번인가 실패하고는 <laughs> 다시는 안 샀거든? 이번에는 실패를 할 것인가? 이렇게 하나, 둘, 먼저 요거부터 까보자고요.
어, 많이 샀네.
짜란. 요 정도 요렇게 긴 기장에 노란색 웨이브가 들어가 있고, 요 가발을 한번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
어,
이거 찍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가발 하울 찍어달라는 요청이 진짜 진짜 예전부터 많았었고, 트위티라고 검색하면 연관 검색어에 항상 <laughs> 트위티 가발이 있더라고요.
지금 그 정도면 훌륭하게 어울리는데?
그래? 나는 일단 첫 번째 불만이 뭐냐면 지금 리네아 스토리아 가발은 지난번에도 그랬었는데 여기가 항상 이렇게 남아.
어. 아,
여기가 되게 부자연스러워. 여기가 되게 많이 남아가지고 귀를 뒤로 넘기면 얘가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. 근데 대신에 리네아 거 장점은 엄청 가벼워. 뭔가 되게 가볍고 통풍이 잘 되는 느낌? 원래 가발에 이렇게 앞머리가 있는 가발은 길게 나와서 자기 얼굴형에 맞게 잘라서 쓰라고 이렇게 원래 되게 길게 나오거든요, 처음에는. 근데 오늘 커팅까지 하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커팅 안 한 모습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제가 앞으로 브이로그, <laughs> 오빠 표정 뭐야?
신기해서.
<laughs> 제가 앞으로 브이로그라던가 메이크업 영상 이런 것들에서 오늘 보여드린 가발을 착용하는 모습들을 계속 보여드릴게요. 앞머리가 있는 가발은 정수리가 다 자연스럽게 나와요, 요즘에는. 그리고 이거 뿌리 염색 안 한 것처럼 여기서부터 컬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
어, 난 다 마음에 들어.
진짜 그 고데기로 웨이브 넣은 것처럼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어서 탱글탱글하게 들어가 있다 그래야 되나? 그러면 되게 가발티가 많이 나는데 요거는 그런 느낌도 없고, 별점으로 굳이 매기자면 4 정도? 5점 만점에 4 정도?
어, 꽤 높은데?
아, 이거 하나 때문에 별 하나 뺑겨.
어,
이제 리네아 스토리아 두 번째 가발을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
짜란! 이건 생머리다. 딱 봐도, 그치?
어.
그러면은 얘를 착용을 해보도록 할게요. 착용하는 모습은 편집. <laughs> 이 가발은 상당히 당황스럽네?
왜?
<laughs> 이거 뭐야? 이거 뭐야 이게? 여기 왜 이렇게 떠?
그러니까 인간 계란이 됐어.
아니 외계인 됐어, 외계인. 뭔가 배송될 때 잘못 배송된, 눌려서 이랬나?
거기 뜨지만 않았으면 되게 예뻤을 것 같은데.
그치? <laughs> 옆에가 보이지 오빠? 이거 하얀 거. 이거 요 하얀 거. 그래서 얘는 귀 뒤로 넘기면 <laughs> 이게 바로 보여가지고 티가 바로 나요. 그래서 대신 진짜 제가 가발 진짜 많이 사봤잖아요. 근데 이 머릿결의 이 퀄리티는 정말 대박. 응. 이건 진짜 인정할 만한 퀄리티예요.
생머리가 예쁘네.
나 생머리 어울려?
응.
이거는 근데 진짜 오빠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. 약간 어두운 긴 생머리.
응, 맞아.
완전 오빠가 좋아하는 스타일.
저기 일본에 그 저기 청춘 만화 이런 데 나오는 여주인공 스타일. 슬램덩크의 소연이?
원래 보통 가발 처음 빗으면 머리카락 엄청 많이 빠지는데, 아이고, 얘는 그렇게 많이 빠지지도 않고 나 이 머릿결의 퀄리티가 넘나 넘나 마음에 들어가지고. 근데 여기가 너무 외계인처럼 <laughs> 뜬다는 거. 이거만 아니면은 5점. 이제 요 박스를 뜯어볼까?
어, 뜯어보자.
이건 아마 핑크에이지, 아, 매그미. 매그미다, 매그미. 여러분, 요 매그미 이 가발 사이트가 제가 처음에 썼던 그 파란색 가발이랑 그 똑같은 가발인데 색만 다른 거. 그거를 여기에서 산 거예요. 그래서 상당히 기대가 되는 브랜드입니다. 이 브랜드 가발이 진짜 자연스럽더라고요. 짜라란. 이 매그미는 주문하면 포장을 이렇게 쇼핑백, 넘나 넘나 예쁜 이런 쇼핑백에 넣어주더라고요. 항상. 여기서도 두 개 샀어요. 두 개. 하나,
신발 같다.
둘. 진짜 신발 같다. 이제 요거 랜덤으로. 짜라란. 이건 단발이다, 오빠.
어,
원래 제가 단발 가발을 여러 개를 실패를 했었어요. 여러분들이 단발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해가지고 단발 가발을 되게 여러 개를 샀었는데 다 안 어울리는 거예요. 이거를 그러면 한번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.
근데 나 이런 탈색 머리 색깔 괜찮은 것 같다.
이 뒤를 한번 보여줄래, 오빠한테? 뒤에 괜찮네.
나 이거 마음에 드는데? 왜냐면 나 단발 가발 여태까지 실패했던 이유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단발은 항상 여기가 이렇게 떠가지고 너무 안 예쁘더라고요. 근데 얘는 여기가 안 떠. 너무 가벼워, 옆면이. 그리고 긴 거 쓰다가 이 짧은 거 쓰니까 <laughs> 너무 시원해.
네.
여름엔 이거다. 별점 5점 만점에 10점입니다.
<laughs> <laughs> 그렇게 마음에 들어?
어.
더 이상의 하울이 필요 없네?
그러게. 그래도 하울은 계속된다.
나머지는
짜란. 짜라란. 요거는 중간 길이다. 아, 이것도 사진상으로 진짜 너무 자연스러운 거야.
응.
그래가지고 이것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가발입니다.
아닌가?
<laughs> 맞아. 나 이런 기장은 또 신선한데?
나 이게 예쁜데?
아예 길거나 짧거나도 아니라?
아, 이거 되게 예쁜데?
이거 이뻐? 근데 매그미 가발은 뭐 딱히 손질 안 해도 그냥 처음 썼을 때부터 괜찮지 않아? 이 머리 결 자체의 퀄리티는 리네아가 더 좋은 것 같긴 해. 근데 이 모양이라던가 여기 옆면에 안 뜨는 거, 여기 안 뜨는 거 이런 거는 매그미가 더 자연스러워. 어쨌든 이 가발도 만족이고 별점 5점 만점에 4.5점 정도?
0.5점 왜?
0.5점은 알게 모르게 이유는 모르겠는데 조금 답답해 보여. 이유는 모르겠어. 다음에 마지막으로 핑크에이지! 여기서는 딱 하나를 샀어요. 왜냐면 이 하나가 비쌌기 때문이죠. <laughs> 뭐지? 이게 수제 가발이래. 그래서 비싸다고 하더라고. 인모는 아니고. 이렇게 핑크색 박스에 옵니다. 핑크에이지니까. 짜란! 얘도 긴 거를 샀어요. 망인 부분이 가볍다, 되게 얇아. 그래서 여름에 땀나고 그럴 때 좋을 것 같긴 하다. 이것도 마지막으로 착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
그런 붓이 있긴 있는데 부시시한 매력도 있다고. 매력.
헉, 숱이 엄청 많아. <laughs> 일단.
아, 근데 이거 오늘 산 거 다 성공인데?
아, 그래? 그래?
이거 저기 앞머리 없는데 저게 정수리가 엄청 자연스럽잖아.
티가 잘 안 나지, 매금이보다. 짜란! 요런 느낌 되시겠습니다요. <laughs> 오빠 피셜. 매금이 앞머리 없는 가발 여기보다 이 핑크에이지께 여기가 더 자연스럽대요.
근데 물론 저게 수제라서 그럴 수 있긴 할 것 같은데 비싼 거니까.
근데 제가 보기에도 매금이는 여기랑 여기 제 피부랑 이 가발 경계 사이가 티가 났었는데 핑크에이지는 훨씬 자연스러워요.
응. 아니 근데 나 가르마 부분은 너무 너무 좀 불명확하다 할까?
얘가 더 비싸거든요. 아, 그렇네. 아, 그렇네. 그러게 매금이는 이 가르마가 더 이렇게 선명해가지고, 근데 핑크에이지는 가르마가 없다.
그게 좀 부자연스러워.
가르마가 없이 다 이렇게 빼곡하게 숱들로 채워져 있어요. 그래도 난 매금이보다 얘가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.
어, 맞아. 근데 여보, 가발 처음 사서 껴보는 거는 이렇게 관찰해본 건 처음이라서 되게 신기하다.
그치?
어.
여러분 다음 가발하울 2탄으로, 잠깐만, 여기가 더 잘 나오네? <laughs> 다음 가발하울 2탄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, 여러분.
돌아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제 지갑 사정이 괜찮으면.
지갑을 떠나서 온 집이 다 가발. <laughs>
<laughs> 엔딩을 오빠가 제일 마음에 드는 가발을 쓰고 엔딩을 찍으라고 했는데 사실 뭐 착용감이나 뭐 편한 거 이런 거 그냥 다 배제하고 그냥 디자인만 봤을 때 이쁜 거를 고르라고 하면 이거거든요. 핑크에이지. 그래가지고 요거를 착용을 하고 엔딩을 찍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 <laughs>